후, 시작이네요. 왠지 아주 힘든 곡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 흐른 저 하늘을 물어채는 범처럼 태산을 날아들어 숨어드는 새처럼 땅에서 땅끝까지 넘나드는 곰처럼 온 산에 풍물불이 터지네. 샛별은 하늘 속에 대바늘을 찌르네. 꽃들은 입을 열어 폭포수를 틀었네. 강나루 모여드는 강물이 바라보네. 휘영청어랑 타령을 하자. 굴러가라 하루하루야. 세월은 산에 꿰다 놓은 수선화 창을 하라. 바람 바람아 사랑은 사람은 별을 해내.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에 닿을 너머까지. 밤아 가라 호이호이 가거라 산 위에 걸린 저 달은 태평가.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새벽에 닿을 너머까지. 나를 세자 경황 없이 새가자 바위에 앉은 새소린 풍류가. 와, 여러분 이거 장난 아니게 힘드네요. 절대 제대로 부르지 마세요. 지금 저 머리 아플라 그래요. 근데 또 시작이네요. 하. 동산을 뛰고 뛰어가는 강아지 하나, 솟대에 앉아 촐랑이는 까마귀 하나, 땡볕에 달궈진 냇물가의 여우 하나, 이 산에 저범 길을 나서네. 물바자 이슬바자 파도를 그려가네. 밤낮의 산척 속에 아라리 스며가네. 드높이 구름배가 항해를 나가네. 한백년가락 소리를 하자. 달아 달아 해맑은 달아 계절은 매일 굽이치는 솔바람 울려가는 아리아리랑 산마루 위에서 북을 치네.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에 닿을 너머까지. 밤아 가라 호이호이 가거라 산 위에 걸린 저 달은 태평가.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새벽에 닿을 너머까지. 나를 세자 경황 없이 새가자 바위에 앉은 새소린 풍류가. 우와, 힘들어요. 와, 아니 여러분 저 머리 아파요 지금 숨차서. 와.
굴러가라 하루하루야 세월은 산에 꿰다 놓은 수선화 장을 하라 바람 바람아 사랑은 사람은 별을 해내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에 달 너머까지 밤아 가라 워이워이 가거라 산 위에 걸린 저 달은 태평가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에 달 너머까지 밤아 가라 워이워이 가거라 산 위에 걸린 저 달은 태평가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에 달 너머까지 나를 세자 경황 없이 새가자 바위에 앉은 새소린 풍류가 태산을 비춘 저 별은 청춘가 이날을 여는 가락은 나의 풍류가. 여러분, 저 키 많이 올렸어요. 머리가 지금 장난 아니게 어지러운데 커버송 처음이라 떨려서. 여러분 안녕.